지금 보시는 거는 칸나 뿌리예요. 저도 칸나 뿌리는 다알리아는 많이 봤는데 칸나는 예, 올해 처음 뿌리를 봅니다. 이게 아마 한 뿌리인데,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지금 캐낸 건데요. 예, 한 뿌리인데 계속 번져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예, 요 줄기가 올라왔죠. 또 가지를 쳐서 요 줄기가 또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올라와 갖고 꽃을 피우고 또 새끼를 쳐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예, 지금 뻗어나가는 게 여기 줄기 올라와서 다시 뻗어서 줄기가 또 나와서 꽃을 피우고, 그래서 뭐 칸나꽃은 거의 서리 올 때까지, 아, 여름서부터 서리 올 때까지 계속 피죠. 예. 네, 이것도 얼지 않게 잘 보관했다가 내년 봄에 다시 심을, 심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캔, 예, 칸나 구근이고요. 네, 이거는 다알리아 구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월동 얼지 않게 이제 잘, 예, 보관을 해야 되는데요. 이거를 각각 신문지로 싸서, 예, 신문지로 싸서, 예, 박스에 넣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일러실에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보일러실에, 예, 저장을 하려고 합니다. 다알리아도 양이 많아서 내년에는 뭐 이웃, 예, 지인들한테 구근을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칸나 구근입니다.